겨울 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올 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낮에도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어제와는 공기가 확연히 다릅니다. 북쪽에서 찬바람이 불어오면서 기온을 끌어내렸는데요. 중부와 경북 내륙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한낮에도 서울이 6도, 대구 10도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한파특보는 오후 들어 해제가 될 것으로 보이지만 당분간은 오늘만큼 춥겠는데요. 내일 아침에도 서울이 0도, 내륙 많은 지역이 영하권을 보이며 추위는 계속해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0도, 대구는 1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8도, 원주 9도, 대구 12도에 머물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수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추위가 잠시 주춤하다가 주말부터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